이슈 플러스, 오늘은 신장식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정부 청년 빚 탕감 대책이요.
네.
이게 딱 어떤 법리적 부분은 아닌 것도 같은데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은 그 형평성과 공정성의 문제, 그리고 정책적 우선성이 어느 쪽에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예. 예.
사회정책적으로 선제적 조치가 필요한 시점이 맞습니다.
예.
사실 금리가 굉장히 오르고 있고, 미국 같은 경우 최근에 며칠 전에 9.1% 물가가 올랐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도 지난달에 6% 물가가 올랐단 말이죠.
예.
이런 가운데 사실은 가계부채가 우리나라는 코로나19 상황에서 정부 채무보다 가계부채가 급격하게 오른 국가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이러니까 사회정책적 필요에 따라 선제적 조치가 필요하다. 자, 그런데 이런 거죠. 이제 형평성과 공정성 문제라고 한다면 소위 그 빚을 내서 영끌해서 주택에 투자한 사람들, 그리고 심지어는 가상화폐에 투자한 사람들에 대해서 빚을 탕감해 주는 것이 공정성과 형평에 맞느냐.
예. 예. 네, 분명히 논란이 일 것 같습니다.
예, 말하자면 열심히 창업하다가 망한 청년들도 있을 수 있고요.
예. 예.
자영업자들이 정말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지금도 그 고통스러운 상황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분들은 망하지 않았다 또는 코인에 투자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 고통을 그대로 감내하는 것이 맞느냐라고 하는 공정성과 형평성의 문제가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결국은 그래서 사회정책의 우선 대상을 누구로 할 거냐.
예.
물론 채무자들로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사회 취약계층이 가장 이 물가 인상과 고금리 상황에서 가장 또한 더욱더 취약한 처지에 놓이지 않겠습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죠.
즉, 그리고 이 빈곤층들은 사실은 말할 기회도 없습니다.
예.
먹고 살기 바빠서 신문을 볼, 언론을 접할 틈도 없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자기 목소리를 반영하기도 어렵거든요. 그렇다면 이왕지사 정부에서 재정을 투여하기로 했다면 사실은 가장 취약한 계층인 사회 최극빈층을 대상으로 해서 오히려 사회복지를 좀 보편적이고 포괄적으로 보장하는 것이 이 극빈층을 더욱더 가난의 나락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최소한의 사회적 안전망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사회정책적 판단, 어디를 사회정책의 우선으로 둘 거냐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즉 공평성, 형평성이라는 측면, 그리고 누구를 사회정책의 최우선 대상으로 볼 거냐, 이 두 측면에서 저는 지금 이번에 내온 정부 대책은 비판을 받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우선순위가 굉장히 문제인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청년들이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하다가 해서 국가의 재정이 풍부하다면
그렇다면 모르죠. 예.
청년들을 어떤 부채나 어떤 뭐 이렇게 신용불량이나 여기서 막을 수 있다면 좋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말씀하신 우선순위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뭐 어느 시점에서는 부채를 탕감하는 또 방법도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예.
지금처럼 하는 방법도 있고 또 뭐 부실채권, 불량채권으로 돼 있는 것을 정부가 사서 소각해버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미 부실채권으로 분류됐을 정도면 5% 10%대까지 원금에서 이렇게까지 가 있거든요. 이게 사실은 정책을 굉장히 효과적으로 돈을, 정부 재정을 효과적으로 쓰는 방법 중에 하나다.
예.
채권과 관련해서는 부실채권을 정리하는 방법에 관해서는 이런 연구 결과도 있고요.
이른바 같은 뜨거운 물을 쓰는데 그것이 이른바 언발의 오줌 누기가 되지 않도록 재정을 좀 우선순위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정말로.
지금 지나치게 목소리 크고 인기, 그분들도 물론 어렵습니다만 목소리 큰 분들에 대해서 인기 영합적으로 정책이 준비된 게 아닌가.
예. 예.
오히려 아 뜨거워라는 소리도 못 내고 있는 우리 사회의 최저극빈층들을 대상으로 정책이 우선 고려되는 것이 맞지 않겠나라는 이런 생각을 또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한번 정책 당국자들은 정말 그 우선순위가 무엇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고 무엇이 급한가에 대한 판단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인하대 학생 성폭력 사건이요.
네.
이게 일단 개요 잠깐 설명해 주시죠.
인하대 성폭력 사건은 이제 이 성폭력으로 인해서 사실 사망한 시신이 발견이 되고 했는데, 저는 이 사건의 개요도 개요인데 문제는 이것을 다루는 언론의 태도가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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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하자면 그 사건을 그렇게 구체적이게 그다음에 혈흔이 낭자한 사진을 보도를 한다든지 또는 어떤 상태에서 시신이 어떤 상태에서 발견됐다라든지 이런 선정적인 보도를 예.
예. 예. 그런 묘사는 본질적인 건 아니죠. 이 사건과 전혀.
근데 지금 언론에 나오거나 또는 그렇다 보니까 그 언론을 인용하면서 소위 커뮤니티에서 유통되는 말들은 차마 이 공중파에서 이야기하기 어려운 이야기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말하자면 왜 그렇게 밤늦게까지 거기서 술을 먹었는데 내지는 뭐, 예.
아, 그거 가장 최악의, 예.
근데 이런 빌미를 뭐 그렇게 사람들이 커뮤니티에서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거는 뭐 물론 그것도 안 돼, 그 잘못된 대응이겠지만 어쩔 수 없는 부분도 분명히 있죠. 하수도가 있게 마련이니까요.
예.
근데 그런 그 이슈가 유통되는 빌미를 언론에서 제공하고 있는 것 아닌가라고 하는 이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그 어떤 가해자에 대한 신원이 인터넷에 놔두는 거, 이것도 분명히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네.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행법이란 게 있는데요, 분명히.
이건 네, 그럼요. 피의자는 어쨌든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서 보호받고 방어권이 인정되어야 합니다.
예. 예.
그런데 더군다나 거기서 한 발짝 더 나가서 피해자의 신원이나 피해자의 상태라든지 피해자가 발견 당시의 상황 이런 것들을 굉장히 선정적으로 소비하는 것은 언론에서도 그리고 그 뉴스를 우리가 보고 있는 우리 국민들도 조금 더 깊은 성찰과 생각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거.
예.
말씀하신 대로 최소 그 유통될 수 있는 공간, 그러니까 인터넷 커뮤니티 이런 데서 그걸 할 때 그 가족들의 생각 같은 걸 한 번씩만 해봐도 그거는 자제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너무 선정적으로 차마 정말 공중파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방식으로 다뤄지고 있어서 무척 안타깝습니다.
예. 예.
가족들에게 정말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릴 수밖에 없어요.
예. 이건 좀 다른 문제인데 울산 개물림 사건이요.
네. 네네.
이거는 일단 아이가 개에 물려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까지 갔단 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안락사 시키려고 했는데 검찰이 제지를 했어요.
네.
그 이유는 뭔가요? 예.
검찰이 이야기하는 것은 소위 압수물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에 관련된 형사소송법의 원론적 규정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예.
즉, 압수물은 사건 종결 전에 폐기 처분할 수도 있는데 그 압수물이 말하자면 그 사고견입니다.
예.
사고견이
왜냐하면 우리나라 현행법상 물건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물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개가. 예.
예, 물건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끼쳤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는지 추가적으로 자료를 확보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즉, 이렇게 개물림 사고가 있었을 때 개를 안락사시키기 위해서는 두 가지 요건이 충족이 돼야 됩니다.
예. 예.
하나는 처분권을 견주가 양도해야 됩니다.
예.
이건 나는 물건이기 때문에 처분 관리권은 경찰에서 알아서 하세요.
물건이기 때문에 그렇죠. 현행법상. 예. 예.
수사기관에서 알아서 하세요. 라고 처분 권한을 넘겨야 되고요. 두 번째는 말하자면 지금 말씀드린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끼쳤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는지 따지를 놓고 폐기 처분, 그쪽 말로는 폐기 처분입니다.
예.
안락사를 하게 되는 건데요. 검찰은 아직까지 이게 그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가할 정도의 그런 위험성이 입증되지 않았다라고 본 겁니다.
근데 아이를 거의 물어서 사망에 이르게 할 정도였다.
네.
목격자들은.
네네.
잘못해 까딱했으면.
네,
그런데 왜 위해성이 입증 안 됐다고 본 건가요?
그러니까요. 이 부분은 저도 좀 납득하기 어려운데, 왜냐하면 이 사건을 처음 발견해가지고 그 아이를 구출해낸 택배기사의 말을, 택배기사의 증언을 보자면 목을 물어뜯었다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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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냥 뭐 팔이나 다리를 잡고 흔드는 정도가 아니라 목을 물어뜯고 수차례, 굉장히 치명적이고, 그리고 그 부모님들도 이거는 거의 그 택배기사가 아니었으면 우리 아이가 사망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왜 검찰이 중요한 진술로 받아들이지 않았는지 사실은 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건 치명적인 거 아닌가요? 예. 듣기만 해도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 설명해 주신 정황만 보면 왜 그럴까 하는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위험한 개인데.
네.
근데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건 뭐 유추해 보는 건데요.
예.
뭐 이런 유추가 맞지 않았으면 좋겠다 싶은데 강형욱, 소위 뭐 개통령이라고 불리는 강형욱 씨가 이 사건이나 또 이전에 5월 달에도 개물림 사건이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본인은 조련사라서 충분히 조련을 해서 개를 그런 그 사고가 나지 않도록 할 수 있겠다라고 말을 해야 되지만 차마 그렇게 말하지 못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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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지방자치단체나 이런 데서는 이런 일이 있으면 안락사 시켜야 된다. 그리고 견주들은 이런 개들이 돌아다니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견주라면 개를 키울 자격이 없는 거다.
어떤 법리적 상황 때문에 검찰이 망설일까요? 그 추정이 잘 안 되네요.
그래서 그러면서 그래 법리적인 부분은 사실 확인이 아직 안 끝났다라는 건데 저희들이 이제 언론을 통해서 접했을 때는 아, 이 정도 사실 확인은 충분히 위험하다는 사실 확인은 된 거 아닌가 하는데 강형욱 씨가 얘기인 즉슨 말하자면 견주들의 목소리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들의 마음도 충분히 이해는 가지만 지방자치단체나 수사기관에서 그들의 눈치를 봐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예. 아, 예. 글쎄요. 정서적으로는 분명히 왜 그럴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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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추정은 그러면 그 견주들의 목소리가 피해자의 목소리보다 크기 때문일 것이다. 이런 추정인가요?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그 소위 훈련사들도 그런 걱정을 하는 거예요.
아,
훈련사들은 보니까 강형욱 씨 얘기로 보자면 더 많은 이야기들을 접하고 있다는 거죠.
국민 여론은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물론 저는 이 법에서도 분명히 어떤 바꿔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 네.
개를 물건으로 규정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건 이제 바꾸자, 이제 곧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아, 그럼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그건? 개를 물건으로 규정해서 어떤 뭐 폐기 처분한다 할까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네. 네, 네.
근데 그거랑 별개로 일반 여론은 어떤 자신의 개를 관리하지 않는 주인들에 대해서 더 처벌을 강화해야 된다는 여론이 더 많은 것 같은데요. 언뜻 보면.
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조직돼 있는 목소리와 그렇지 않은 목소리의 차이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예. 예.
다만 견주들이 개를 반려동물이고 반려 친구로서 가족으로서 받아들이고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건 좋은데 강형욱 씨가 계속해서 얘기하는 건 그렇다면 개를 사람과 함께 가족으로 살 수 있을 정도로 잘 훈련시켜야 되고 나에게는 가족이지만 타인에게는 맹견일 수 있다라는 점을 충분히 고려해서 입마개를 한다든지 목줄을 한다든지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법제상은 맹견으로 분류되지 않으면 입마개 의무가 없습니다.
예. 물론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 분류를, 그 맹견 분류를 어떻게 할 것이냐 내지는 외부로 나갈 때는 어떤 개든 또 입마개를 해야 되는 건 아니냐 이런 논의도 반려인들 안에서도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재산상 어떤 인적 피해를 줬거나 재산 피해를 줬을 때 어떤 그 형벌 처벌 조항을 좀 강하게 하는 건 방법이 아닌가요, 혹시?
네. 견주들에게는 예.
재산상 혹은 형벌상.
지금 보통은 과실치상 혐의가 적용이 됩니다.
예.
이게 사실은 그 형벌 자체는 그렇게 낮은 형벌은 아닙니다. 과실치상 자체가 과실로 사람을 상해하게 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이번 이 개 같은 경우는 목줄을 하고 있었고 맹견으로 분류되지 않았기 때문에 입마개는 의무견이 아니었습니다.
아.
근데 이 목줄을 끊고 개가 도주를 한 거거든요. 그 전에. 이러다 보니까 견주에게 과실이 있었느냐라는 것은 사실은 법정에서 또 다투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언뜻 지금 설명해 주신 걸 들으면요. 개의 어떤 종류에 따라서 그걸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개가 어떤 개가 어떤 성격을 가진지 모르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최종적인 책임을 견주한테 물리는 방안, 줄이 끊어진 것도 과실 아닌가요, 근데?
네. 뭐 그게 이제 본인이 통제할 수 있는 범위에 있었던 과실이냐, 거의 뭐 천재지변 같은 거냐, 이런 부분들이 전 법리상 다퉈질 수밖에 없다, 법정으로 간다면.
예. 예.
그런데 관리를 부실하게 한 거는 맞죠.
예, 그렇습니다.
목줄 튼튼히 해야 되고, 그다음에 맹견이 아니더라도 실제로 개가 주인에게는 충실한 가족이지만 타인에게는 위협적인 존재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서로 고려해야 될 걸로 보이고요.
예. 예.
법적인 강제가 좀 필요한 부분들이 저는 분명히 있어 보이는데요. 이 부분은 좀 토론이 필요하다. 그냥 어느 한쪽의 목소리가 크다 적다 이렇게 가서는 합리적 토론으로 가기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 시간은 거의 다 됐는데요. 다른,
네네.
권성동 의원의 사적 채용 부분이 정치권에서 많은 논란이 돼서 이따 정치권에 다룰 것 텐데요.
네네. 네.
이해충돌 부분은 법적으로는 어떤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까?
이 세 가지 부분 정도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아버지와의 관계를 따로 떼놓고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그 채용 절차가 투명했다.
예.
채용 절차가 자격 있는 사람이 채용됐다. 이렇게 얘기를 자꾸 하시는데요.
예.
아버지가 강릉의 선관위원이고 권성동 의원이 강릉 지역 국회의원이고 아들이 있단 말이죠.
예.
그렇다면 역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선관위원이 권성동 의원에게 우리 아들을 부탁을 했다라고 한다면 권성동 의원은 어떤 측면에서 보면은 아들의 취업이라는 뇌물 내지는 알선수재에서 대가를, 취업이라고 하는 대가를 선관위원에게 제공했을 수 있는 겁니다.
예. 예. 아, 그 부분이 그러니까 법적인 부분도 문제가 있을 여지가 있군요, 분명히.
있습니다.
아, 좀 길어질 것 같은데요.
예. 네네.
이따가 인터넷에서 좀 자세히 법적 부분 짚어보겠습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